자, 오늘 우리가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해서 믿음, 이 믿음에 대한 이야기, 왜 사람들이 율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 사도 바울이 그것이 아니라 믿음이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구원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만 가능한 일이에요. 이를 증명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 중에 최고의 그 존경받던 그 아브라함을 예를 들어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의를 얻었냐는 거예요. 의. 하나님으로 어떻게 인정받았냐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아들, 100세에 얻은 그 아들을 하나님께 이렇게 바칩니다. 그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아요. 무엇을 인정받냐면, 그래, 너 아들 바쳐서 참 잘했다, 이걸 인정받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게 만약에 했다면 우리는 아들을 다 바쳐야 돼요. 근데 하나님 무엇을 인정하냐면 창세기 15장 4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니라 말씀하셔요. 아브라함이 자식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마음먹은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도 믿고 하나님이 이제 앞으로 하실 일도 믿었다는 거예요. 그 믿는 믿음을 하나님이 보시고 의로 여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아브라함의 율법, 그 아브라함의 율법을 잘 지켜야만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를 얻는다는 생각, <clears throat> 그 생각이 틀렸다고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틀렸냐면 여호와로부터 의를 얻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얻은 그 아브라함, 그때 뒤에 율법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어떻게 앞에 하나님께서 인정해 놓은 그 믿음, 그 뒤에 한참 뒤에 나온 율법이 어떻게 앞설 수 있냐는 거예요. 지금 결론적으로는 지금 바울이 갈라디아의 거짓 교사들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은 너희들이 그렇게 지키려고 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율법은 믿음을 폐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믿음을 앞서가지 못한다 하면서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율법을 허락해 주셨어요. 왜 율법을 허락해 주셨냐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그 말씀에 바로 서기 위해서 오늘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초등교사, 그러니까 몽학선생, 가정교사와 같이 이렇게 길을 안내해 주는 것이에요. 길을 안내해 주는 것인지 그 율법이 앞설 수 없다는 거예요. 한 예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9절에 그렇게 말해요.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말해요. 율법은 뭐예요? 범법함으로 더하여진대요.
범법함으로 더하여진다는 말은 무엇이냐면 내가 율법을 지켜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면 내 잘못을 알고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아, 이거 뭔가 잘못됐구나. 어떤 기준이 있고 법이 있으면 내가 이렇게 가면 안 되겠구나 하는 것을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만 죄를 깨닫게 돼요. 율법을 통해서. 그리고 난 다음에 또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어떻게 주셨냐면 천사들을 통해서 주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처음에 모세 율법 그 판을 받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천사를 통해서 율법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거예요. 마찬가지로 천사를 통해 어떤 중보자의 손에 통해서 베푸신 약속이라는 거예요. 그냥 그 율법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법도가 무엇인지 안내해 주는 역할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갈라디아 교회의 거짓 교사들은 율법이 중요해요. 이거 하면 안 된다, 저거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이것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바울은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누구처럼요? 너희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아브라함처럼. 아브라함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율법을 완전히 폐할 수는 없어요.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어요. 예수님께서도 율법의 규율에 따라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주의 죄인은 반드시 대속의 제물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께서 직접 대속의 제물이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은혜를 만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율법을 완성하셨어요. 완전히 새롭게 만드셔 낸 거예요. 전에는 계속해서 양을 잡아야 되고 소를 잡아야 되고 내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러니까 주님이 모든 것을 다 완성하셨기 때문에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로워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이 하나님의 그 믿음, 그러니까 약속, 그 언약을 사모하도록 만들어 주시기 위해 허락해 주신 임시 방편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왜 너희들 이것 가지고 사람들을 이렇게 얽어매냐는 거예요. 얽어매지 말고 오로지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려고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믿는 믿음, 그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유대인들은 율법을 정해놓고 이 율법 틀 안에 모두가 다 들어오도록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그걸 열어놨지만 사실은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이 율법 틀 안에. 그러니까 계층이 생기고 차별이 생기고 그 안에 서로 이렇게 미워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율법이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는 방편이 아니라는 사실을 모두가 다 알게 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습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신앙생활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요? 율법, 규칙, 규율 물론 지켜야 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반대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난 이거 안 해도 돼, 이거 안 지켜도 돼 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안내 역할을 하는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듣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으로 하여금 사람을 얽아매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쫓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27절에 그렇게 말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해 우리가 세례를 받습니다. 세례를 받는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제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이제는 율법이라든지 규칙이라든지 규율이라든지 이런 것보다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안에 살겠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요. 옷을 입는다는 말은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주님이 덮어주셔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자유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 안에서 자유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점검할 때마다 우리는 늘 율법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 가지고 사람들을 정죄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너는 왜 그렇게 하니? 나는 옛날에 이렇게 했다. 나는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너는 왜 이렇게 하니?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을 막 정죄한다고요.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우리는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이 믿음이 훨씬 더 중요해요. 믿음의 정도를 잴 때 어떤 일에 대해서 많이 하냐 적게 하냐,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냐 이런 걸로 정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께서 그 믿음과 의를 보시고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하신 거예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사는 것, 이 믿음과 삶을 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우리의 믿음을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면 못할 일이 없어요. 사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한다면 하나님 말씀하신 거에 순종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겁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구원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까지, 그 오시기 전까지 임시 방편으로 주어진 거예요. 그게 주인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 가장 주인이 돼야 될 이유는 인 것은 믿음이에요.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믿음. 이 믿음만이 우리의 오로지 하나님으로부터 의를 만날 수 있는 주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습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무엇을 점검해야 되냐면, 우리는 늘 내 생각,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가지고 다른 사람을 자꾸만 정죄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거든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의 정도와 분량에 따라서 하나님 말씀하신 거 순종하며 살면 되는 거예요. 각자의 삶이 중요하고, 또 믿음을 가지고 함께 공동체로 연대해 나갈 때도 누가 조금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럼 기다려주는 거예요. 기다려주고 함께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삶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지금 갈라디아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이 율법이 중요합니다. 믿음이 무슨 믿음이냐? 율법이 중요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하나에서 열까지 착착착 기계처럼 맞춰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에 틀렸다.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의를 얻었다. 그 이야기를 해주면서 사람 그렇게 자꾸 자유인에서 빼앗지 마라. 종 만들지 말아라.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계속해서 믿음과 신뢰를 가질 수 있도록 사랑해 주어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이방인도 없어요. 죄인도 없고 흑인도 없고 여자도 없고 차별하려고 하는 그런 것이 하나님 앞에는 없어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은 다 그를 의로 여기시고 받아주신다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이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늘 조금 믿음 생활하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정죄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어요. 그런 모습들 조금 내려놓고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도록, 그 믿음을 키워낼 수 있도록 각자 다시 점검을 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과연 믿음 안에 있는가? 하나님은 나에게 이 믿음을 보시고 뭐라 말씀하시는가? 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의 모습을 점검해내어야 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믿음 생활 참 오래 하고 많이 하고 또 믿음 안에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내 안에 율법이라는 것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율법이 나를 자꾸 얽어매요. 믿음보다 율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믿음이 더 중요한데, 믿음은 보이지도 않고 만져지지도 않고 뭐 잘 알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 그러니 율법보다 믿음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율법보다 더 앞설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 이 말씀의 순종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는 그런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그런 은혜가 충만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